안녕하세요. 벌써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이제 크리스마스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예쁜 포인세티아 리본꽃을 만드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포인세티아는 꽃말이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크리스마스에 대표적으로 사용을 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를 상징하는 이 포인세티아 꽃을 한번 리본으로 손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오늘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만들어서 직접 만든 트리에다가 장식해두면 굉장히 좋겠죠? 예, 준비물 알려드릴게요. 먼저 리본 필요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원래 크리스마스 트리에 장식하는, 네, 요런 데 요렇게 장식하는 구슬인데요. 뭐 문방구나 마트 같은 데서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공풀입니다. 네, 어, 글루건 있으시면 글루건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아무래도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화상의 위험도 있으니까 오늘 저는 목공풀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가위하고 자가 필요합니다. 네, 먼저 리본을 잘라줘야 되는데요. 이 리본은 두께에 따라서 몇 센치로 자를지를 결정을 해주셔야 돼요. 어, 요 리본 같은 경우는 두께가 얇기 때문에 저는 십오 센티미터로 잘랐고요. 요 리본 같은 경우는 두께가 두꺼워요. 그래서 십칠 센티미터로 잘랐습니다. 얘도 두께가 두꺼운 리본이니까 얘도 십칠 센티미터로 큰 꽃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십칠 센티미터로 이렇게. 네. 한번 재단을 해주고 난 다음에는 자가 필요 없죠. 그냥 여기에 맞춰서 다 같이 잘라주면 되니까요. 이렇게 총 다섯 장의 리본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 리본의 끝부분을 잘라서 꽃 모양으로, 꽃잎 모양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나란히 잡고 끝부분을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잘라줄게요.
그럼 이제 꽃잎을 접어보도록 할게요. 이 리본 같은 경우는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어요. 광택 나는 부분이 앞면인데 이 앞면이 밖으로 보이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앞뒤가 없는 리본을 사용하신다면 상관없겠지만 이렇게 안쪽이 안 보이게 반으로 접어줍니다. 반으로 접고요. 이 상태에서 양 날개 옆부분을 밖으로 내려줍니다. 이렇게요. 네. 어렵지 않죠? 네, 리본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마치 이거 나비 넥타이 같지 않나요? 목에다가 하면 나비 넥타이가 될 것 같은 리본이 하나 완성되었는데요. 요 나머지 리본도 똑같이 접어줄 건데 이렇게 잡은 채로 계속 작업하기가 힘들다면은 이런 걸로 <laughs> 무거운 걸로 살짝 눌러줘도 됩니다. 네. 다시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다 접었고요. 다섯 장을 하나로 뭉쳐서 잡아줍니다. 다섯 장, 다섯 장이니까 이제 꽃잎은 열 개가 됐죠. 네, 이 상태에서 철사. 네, 이 철사는 일반 문구점에서도 쉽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 아니면은 꽃, 꽃집, 꽃집 같은 데서도 판매를 하고요. 이 철사로 가운데를 이렇게 묶어줄게요. 철사를 가운데 넣어서 뒷면에서 잡아서 묶어줍니다. 네, 이렇게 묶었고요. 뒷면은 뭐 크리스마스 트리에 꽂으실 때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손잡이처럼 만드셔도 됩니다. 네, 벌써 예쁜 꽃이 완성되었어요. 꽃잎이 예쁘게 살아나도록 이렇게 조금씩 만져주셔서 모양을 잡아주시고요. 네, 여기에다가 아까 우리 구슬 있었죠? 요거를 목공풀로 붙여주도록 할게요. 목공풀을 네, 뭐 많이 쓰셔도 잘 안 보이니까 걱정 마시고요. 이렇게 발라주었습니다. 네, 저는 먼저 세 개짜리를 가운데에 좀 길게 붙여주고요.
그 양 옆으로 두 개짜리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짜잔! 네, 이렇게 포인세티아 꽃이 완성되었습니다. 목공풀은 굳으려면 시간이 좀 걸리니까 기다려주세요. 네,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혹은 가족들과 함께 만들어서 예쁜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어 보세요.